국화 옆에서 서정주 한 송이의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봄부터 소쩍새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. 한 송이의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, 천둥은 먹구름 속에서 또 그렇게 울었나 보다. 그립고 아쉬움에 가슴 조이던 먼먼젊음의 대한 길에서 이제는 돌아와 그올 앞에선 내 누님 같이 생긴 꽃이여 노란 내 꽃잎이 피려고, 간밤에 무스리가 내리고, 내게는 잠도 오지 않았나 보다.